위대한 우리 대한민국 국민들의 힘으로 우리 대한민국은 다시 태어났습니다. 국민들의 압도적인 지지로 문재인 정부를 탄생시켰습니다. 문재인 정부는 지배하고 통치하는 권력이 아닙니다. 국민의 눈높이에 뜨겁게 소통하는 정부입니다. 특권과 불공정으로 점철된 적폐들이 하나하나 무너지고 있습니다. 비정상이 판치는 국정운영이 하나하나 정상으로 바로 세워지고 있습니다. 지난 구 년간 완전히 꽁꽁 얼어붙은 남북관계가 풀어지고 있습니다. 불가능해 보였던 남북 정상회담이 어느새 우리 곁에 일상이 되어가고 있습니다. 시정, 시장 후보 등록하기 하루 전 오월 이십이일 대한민국의 문재인 대통령과 트럼프 대통령의 한미 정상회담이 열렸습니다. 육삼 지방선거 하루 전날인 유월 십이일 역사상 최초의 북미 정상회담이 아시아 땅 싱가포르에서 열립니다. 과거 군사독재 정권의 차가운 북풍이 아니라 대화와 타협, 평화를 협력으로 일하는 평화의 뜨거운 바람이 우리 한반도에 불고 있습니다. 우리 한반도에 평화의 시대가 열리고 있습니다. 평화는 새로운 기회입니다. 저 구본영과 구본영 우리 천안을 이 기회의 맨 앞에 서서 하겠습니다. 문재인 정부와 더불어 우리 천안을 대한민국 최고의 도시로 만들겠습니다. 저는 오늘 이 자리에서 다시 한번 다짐합니다. 지난 사 년 동안 성실하게 일궈온 결실보다 더 많은 성과를 이뤄낼 사 년을 만들기 위해서 그 누구보다도 최선을 다할 것입니다. 한 사람의 열 걸음보다 열 사람의 한 걸음을 위해서 시민을 향한 열린 행정을 펼쳐 나가겠습니다. 저는 더 큰 천안, 더 큰 행복을 위해 민선 육기, 민선 칠기 핵심 가치를 사람의 중심인 천안, 아이와 여성이 행복한 천안으로 정했습니다. 시민의 참여와 소통을 통한 사람 우선의 정책을 시행하겠습니다. 사회적 약자가 안심하고 마음껏 꿈을 펼칠 수 있는 더 큰 행복, 더 큰 천안을 반드시 만들겠습니다.
민선 칠 기 중점 추진할 정책 과제에 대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첫째, 유니세프 아동 친화도시를 인증을 받겠습니다. 천안형 여성 친화도시를 구축하겠으며 초등교실을 활용한 돌봄센터 운영 및 고등학교 무상급식과 대학생 학자금 대출이자 전액을 지원하도록 하겠습니다. 둘째, 가칭 청수역과 부성역 신설을 추진하겠습니다. 재난방재 예전 시스템을 마련하겠으며 신교통체제 중장기 계획을 수립하겠습니다. 셋째, 고부가치 첨단산업 클러스터 조성과 국제컨벤션센터 조성, 미래지향적 신성장 동력을 위한 제육 산업단지를 신규 조성하고 일자리를 십이만 개 만들도록 하겠습니다. 넷째, 도시재생 뉴딜 사업을 통해서 원도심 활성화에 박차를 가하겠으며 성안쪽 출장 이전 부지를 제대로 활용하겠습니다. 여, 여기에는 우리 박완주 구, 어, 국회의원과 양승조 도지사 후보와 함께 해야 될 과제입니다. 다섯째, 평생학습센터 여성비전센터를 건립하고 어르신 웰빙 스포츠 공간과 어린이 전용 체험 공간을 마련하겠으며 충남예술발전 창작소를 조성하고 우리의 자라나는 청소년을 위한 천안 청소년 재단을 설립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여섯째, 미세먼지 감축을 위해서 노력하고 천안에 대규모 수목원을 조성하고 수소전지 자동차 인프라를 구축하고 도시 미관을 개선을 위한 천안 공공형 디자인을 구축하겠습니다. 일곱째, 자치 실현을 위한 시민 원탁회의 상시 운영 체계를 마련하여 시민 여러분의 의견에 정책, 정책이 되도록 하겠습니다. 존경하고 사랑하는 육십오만 천안 시민 여러분, 사랑하는 우리 고장 천안에 끝까지 최선을 다해 나갈 것입니다. 끝으로 우리 민주당, 우리 당의 최고위원 및 충남도당위원 출신 박완주 의원께 이 자리를 빌어 다시 한번 감사의 말씀을 올립니다. 더불어민주당 충남 최초의 사선을 역임하시고 충남을 대표할 주자 양승조 도지사 후보님께도 감사드리며 또한 우리 이기 천안갑 국회의원 후보가 꼭 승리하길 바라겠습니다.
함께해 주신 시의원, 도의원 후보 여러분, 대통령도 민주당, 도지사도 민주당, 천안시장도 민주당, 충남도의회, 천안시의 의원후, 의회도 민주당으로 대한민국의 확실한 정권 교체를 위해서 우리 천안에서 완성합시다. 반드시 우리 천안에서 이 일을 이뤄냅시다. 강원도 함께해 주신 강원도지 여러분, 그리고 시민 여러분, 저에게 변함없는 용기와 성원을 보내주시는 지지자 여러분, 사랑하는 천안을 위해 끝까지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그러게 여러분과 함께 가겠습니다. 저 구본영에게 힘을 모아주십시오. 반드시 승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